부산 중심가 산입니다. 황령산 봉수대. 자, 부산 전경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에는 동네, 부산 진구, 자, 동구, 중구, 자, 부도, 부산 항부도, 여기는 금융단지 대교, 송전탑. 여기는 봉수대. 자, 불 피우는 것입니다. 연기도 피우고 불도 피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황령산 봉수대. 자, 부산의 미래유산이랍니다. 자, 장군들이 자, 문지기에 서고, 자, 이렇게 보철 서고 있네요. 자, 황령산 봉수대. 자, 일로 보세요. 여기도 부산 진구가 나와 있네요. 봉수대. 부산 관광 안내도입니다. 봉수대. 자, 여기는 부산 남구입니다. 남구. 자, 광안대교 보이죠? 자, 여기는
바로 앞에 이가.
해운대도 보이고요. 아, 여기는 영도가 보이고 부산항 대교 보입니다. 아, 광안대교, 해운대가 보이죠? 해운대 현대타워 같은데, 황정수 전망대. 아, KNN 송전탑. 와, 끄떡 높네. 자, 여기는 동네입니다. 동네. 자, 시청 방면 한번 보죠. 자, 시청 방면. 자, 신구부터 시작하고 시청 방면. 와, 이렇게 동네. 해운대 장산. 아, 이렇게 발달되었습니다. 성지공원. 자, 항정 온김에 불방 커피, 블루뱅 커피 한잔 하죠. 자, 항정서 온김에 따뜻한 유자차 제일 비싼 거. 빵도 많고. 항정산 와서 이렇게 바다 구경하고, 자, 이렇게 다 보이죠. 자, 여기는 커피숍입니다. 그리고 유자차, 네, 따뜻한 유자차 하나 시켰습니다. 제일 비싼 거. 자, 사람도 많아요.